이 주대, 강한 주대를 이용하는 거, 이게 되게 강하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빵 때리면 이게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laughs> 그럼 요거 이렇게 분리가 된 거예요, 벌써. 이렇게. 안녕하세요. 어, 오늘이 벌써 팔월 육일입니다. 아, 날씨도 되게 덥고요. 어, 습도도 좀 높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많이 나는데, 어, 밑에 보관되어 있던 마늘을 어, 전부 이제 위 건조장으로 올려놨습니다. 어, 앞으로 마늘을 심으려면 구월 이십일 이후에 좀 심어야 되니까, 어, 거의 한 사십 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제 우리 건조장 여기다 올려가지고 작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 현재 저희는 한 천오백 평에서 한 이천 평 심어야 되기 때문에, 어, 마늘을 한 육백 킬로그램 정도 남겨놨습니다. 어, 이 한 망에 음, 이십 킬로그램짜리인데요. 요게 한 삼십여 개가 남았으니까요. 아, 이 정도 되면은, 어, 종자로서는 충분할 것 같아요. 어, 이제 덤으로, 어, 요 주아도 좀 심으려고 남겨놨고요. 또 요 종, 요, 요것도 좀 남겨놨습니다. 어, 요것도 좀, 어, 심어야 될 필요성이 있어서 이렇게 남겨놓고, 어, 또 일부 마늘을 이제 상당히 건조, 건조가 잘 되어 있는데, 지난번에 이제 비가 오면서 비가 살짝 맞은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은, 어, 습을 먹어서 그런지 상태가 안 좋더라고요. 어, 그런 거는 이제 쪽을 좀 분리해서, 어, 건조를 좀 시키려고 합니다. 어, 요런 갯돌인데요. 어, 요런 갯돌이 습을 약간 먹었던 거예요. 그래도 뭐 그렇게 상태는 나쁘진 않아요. 어, 이렇게, 예, 습 먹었던 것들을 어, 일부는 이제 분리를 해놨습니다. 근데 사실은 마늘을 보관할 때, 어, 지금 이제 한 사십 일 정도 남았잖아요, 심으려면. 어, 그러기 때문에, 에, 사실 이렇게 이제 쪽을 분리해서 보관을 하면 좀 안 좋아요. 왜냐면 이게 이제 수분이 증발이 돼 버리면 이것을 심었을 경우에, 에, 발아하는 게 좀 늦어요. 어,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어, 이렇게 이제 쪽을 분리해서 보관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통째로, 어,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보관해 두시는 게, 예, 좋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이, 예, 마늘이 이제 집이 너무 습해 가지고 저런 식으로 쪽을 분리할 때에는, 어, 완전히 분리하지 마시고 한 절반 정도만 이렇게 분리해서 보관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렇게 분리해서 이제 보관을 하잖아요. 그럼 또 변색도 돼요. 왜냐하면 수분이 증발이 돼서, 어, 너무 마르, 마르거든요. 그렇게 되면 변색이 될 수도 있어요. 음, 보면은 어, 이런, 이런 것도 이제 그런 현상이 날 수가 있는데요. 어, 이게 약간 이제 갈변 현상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될 수 있으면은, 어, 마늘을 통째로 보관하시고, 아, 마늘밭을 만들 때, 예, 만들 무렵에 쪽 분리 하셔가지고, 어, 며칠 보관하셨다가, 어, 종조 소독할 때, 예, 그때 침지 처리를 하시면, 어, 증발됐던 수분의 일부가, 어, 보충이 됩니다. 아, 그렇게 되면, 음, 발화 속도가, 아, 정상적으로 찾아올 수가 있고 좀 빠르죠. 그리고 홍산 마늘도 이제 처음에는, 어, 보시다시피 저희도 처음에는 이게 이제 상당히, 예, 초록색 부분이 클로로필 성분이요. 요 초록색 부분이 상당히 연했었다가 이게 숙성이 되면서 이렇게 좀 강한, 강하게 이렇게 색을 띠고 있죠. 어, 요렇습니다. 이게 이제 토양 문제로다가, 어, 초록색이 연하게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숙성되면 놔두면 이렇게 이제 파랗게 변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쪽을 분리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홍산 마늘은 이게 되게 강하기 때문에, 아, 쪽 분리가 잘 안 돼요. 그래서 그게 좀 어렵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이제 방법이 있습니다. 어, 저희 같이 이렇게 뭐 엄청나게 많은 양을 분리할 때에는 그렇게 일일이 하나씩 분리하려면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음, 이런, 에, 마늘이 있을 경우에 요거 쪽 분리하려면, 이거 분리하려면, 아유, 이 분리하려면 상당히 시-, 힘들잖아요. 이런 식으로 분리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시-, 좀 힘듭니다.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하나씩 분리하려고 그러면 힘들어요. 예, 이게 되게 강하거든요. 이, 이 줄기도 강하고 요 마늘 끝에 이 붙어 있는 것도 되게 강해요. 어우, 무지하게 덥습니다. 땀도 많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손으로다가, 어, 이거 손으로다가 일일이 분리하려고 그러지 마시고요. 어, 요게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어, 이, 이, 더군다나 이 뿌리가 이렇게, 뿌리가 이 정도로 이렇게 이제 왕성하게 살아 있으면 더, 더 분리가 잘 안 돼요. 그럴 때에는 이 강한 이 주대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거를 빵 때리잖아요. 이렇게 때리면 이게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laughs> 뽑히거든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다 분리돼 버렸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다 분리가 됐죠. 이렇게 어, 어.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것도 뿌리가 이렇게 상당히 강하죠. 강해도 요거는 이 주대, 이 주대, 강한 주대를 이용하는 거, 이게 되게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서 빵 때리면 이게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laughs> 그럼 요거 이렇게 분리가 된 거예요, 벌써. 이렇게. 그죠? 이렇게 분리해야 되는 거예요. 한번 다시 보여드릴까요? 자, 상당히 강해요. 마늘이 되게 강합니다. 이거, 이거 여간해서 움직이지도 않아요. 이게 손으로 하려면 손으로 하려면 되게 힘들어요. 그죠? 근데 이거를 이게 자꾸 벗겨지는데 이거를 그냥 땅 뚫어봅니다. 이거 뒤에 뿌리도 되게 좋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를 그냥 땅, 땅 하면 빠지면서 분리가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아, <laughs> 이런 식으로 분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어렵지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어, 분리가 상당히 쉽습니다. 아, 그러니까, 음, 이거 쪽이 분리 안 돼서 뭐 손이 아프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그냥 똥똥 두들기면 이게 뭐 뿌리가 이렇게 그대로 다 나옵니다. 이게 엄청나게 주대가 강하거든요. 이게 목질화 돼 가지고 이거 뭐 부러, 부러지지도 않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쪽을 분리하시면 돼요. 음. 아, 너무 더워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쪽을 분리하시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밭을 만들 때 그때 이제 쪽을 분리하시면 됩니다. 너무 일찍 하지 마세요. 수분 증발되면 발화 속도가 늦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일찍 하지 마시고 밭 만들 때 하시고, 심기 하루 전쯤에 어, 종자 소독을 하면서 침지 처리를 하시면 또 그 말랐던 그 마늘이 어, 그 수분을 빨아들여 가지고 어, 조금 발화가 아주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소독할 때 바로 뺐다가, 바로 넣었다가 바로 빼내지 마시고 한 두 시간, 세 시간 이렇게 침지 처리를 하세요. 어, 그렇게 되면, 어, 소독도 잘 되고 또 발화하는데, 어, 또 도움도 줍니다. 어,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어, 또 어, 주아를 가져가신 분들이 이제 주아를 심는 거에 대해서도, 어, 이제 많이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주아도 언제 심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어, 저번에 제가 이제 영상으로도 보여드렸듯이, 어, 이월에 봄에 심는 주아하고 구월에 마늘 심을 때 같이 심는 주아하고 약간 차이가 있었잖아요. 보면은 이제 뿌리 같은 것은 구월에 심는 게, 마늘 심을 때, 예, 그때 심는 게 뿌리 성장도 좋고, 어, 주아도 좀 굵어요. 그런데 유월에 심는 건 아무래도 뿌리가 좀 덜 났고요.
어, 굵기는 좀 잘만 키우면 되게 뭐 굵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뿌리 상태가, 어, 구월에 심은 것보다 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강하, 강하지가 않다고 이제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마늘 심으실 때, 어, 마늘 그, 그 구멍 있지 않습니까? 그 구멍에다가, 어, 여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이렇게 심으시는 게 좋은데, 싹이 잘 나는 것 같으면은 여섯 개 심어도 괜찮아요. 근데 싹이 좀 안 나고 막 그런다 그러면 열 개 정도씩 이렇게 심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아 종구를 이제 가져가신 분들이 있어요. 주아 종구 가져가신 분들은, 음, 저희는 사실 주아 종구가 요만한, 이게 콩알만한데요. 요 주아 종구를 그냥 그 마늘 구멍에다 하나, 그 한 구멍에다 하나씩 넣으시면 됩니다. 이거 조그맣다 해서 막 두 개, 세 개 넣으시면은 그러면 안 되거든요. 어, 물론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예, 마늘 상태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뭐 짱구 마늘이 생기거나, 그 다음에, 어, 성장하는 것도 이제 서로 경쟁을 하다 보니까 키만 크지 이 마늘 구가, 어, 제대로 형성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아가 좀, 주아 종구가 적더라도 한 구녕에 하나씩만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 주아 종구도 마늘 심을 때 같이 심으시면 돼요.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마늘 심는 시기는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구월 말 정도 좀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이제 옛날 같으면은, 어, 이제 기온이, 어, 구월 달만 돼도 어, 약간 좀 쌀쌀했었는데, 어, 요새는 이제, 어, 지구 온난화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이제 온도가 상승이 돼서, 어, 구월 말 정도 이렇게 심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정도 사이에 심으면은, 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작년에 저희가 이제 이십 일 정도 심었는데 그것도 좀 빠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올해는, 어, 한 구월 이십오일에서 한 삼십 일 사이 이때 한번 심어볼 생각이고요. 어, 마늘 심기 전에 다른 작물을 심으셨다면 그 수확하고 시월 초나 이럴 때쯤 심으셔도 됩니다. 음, 그때는 이제 영양관리를 좀 잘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전작물이 영양분을 다 빨아먹고 나면, 어, 석회, 석회 성분이라든가 이런 성분이 이제 많이 빠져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다시 마늘 금방 심을 건데 석회 성분을 집어넣거나 그러면, 어, 석회 비료 이거를 집어넣거나 그러면, 어, 석회는 이, 이 토양하고 융화되면서 녹는 과정이 상당히 좀 늦습니다. 어, 그래서 아무래도 마늘이 이제 발아하고 성장하는데 지장이 있어요. 그래서 석회 성분 같은 경우는 보통 한 달 전에 집어넣거든요. 음, 퇴비 같은 것도 한 십오 일 정도 전에 이렇게 막 넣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전작물 심어놓고, 어, 마늘을 심으실 것 같으면 퇴비나 이제 석회 같은 거는 좀, 어, 뭐 어떻게 쳐가, 저, 그거를 투입해서 밥 만들기는 좀 어려우실 것 같고요. 근데 마늘 전용 비료라든가 이런 거를, 어, 넣고서 한 일주일 후에 마늘을 아마 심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마늘 보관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자꾸 그 문의가 좀 많이 오시는데, 어, 저희가는 망에다 넣어 드렸기 때문에 망을 그냥 걸어, 망치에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보면 저희는 그냥 여기다 올려놨는데도 마늘이 상당히 뽀송뽀송하잖아요. 그죠? 상당히 잘 건조가 되어 있어요. 마늘 상태가 상당히 다 좋습니다. 보면. 음, 이런 건 소자, 요거는 중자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놔도 마늘 전혀 손상이 안 가고 썩거나 그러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상에서 거의 한 일 미터 정도 띄워놨거든요. 어, 띄워놨고, 그 다음에 이게 뭐 밑에가 습하거나 그러지가 않아서, 어, 이렇게만 해놔도 마늘이 전혀 손상 가지 않고, 이게 뭐 겨울에 얼기 전까지 이렇게 놔도, 어, 마늘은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이제 주아 같은 것도 이렇게 이제 부셔서 이렇게 널어놨다가, 아, 이월에 심으실 것 같으면은 이제, 어, 요런 망에다 넣어 가지고, 음, 스티로폴 아이스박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쪽에다가 겨울에는 거기다 보관해 두시는 게 나아요. 그냥 노출시켜 버리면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그래서 발화가 잘 안 되니까, 아, 그런 식으로 아이스박스 같은 데다 넣어, 넣어 놓으시면서 보온 유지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혹시 이제 요런, 요런 망이 아니고, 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제 주대째 이렇게, 에, 건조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요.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밑에다가 한번 소독 처리를 해봤어요. 이렇게 이제 달아 놓은 상태에서, 어, 밑에다가 이제 뿌리 응애약 그런 거를 한번 쳐서 밑에서부터 이제 살포를 해뒀거든요. 그래서 그 경과를 한번 보려고 그래요. 근데, 어, 물론 그냥 놔도 상관이 없는데 이 소독을 하고 나니까, 어, 약간 좀, 어, 좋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 이거 한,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소독을 해놓고 한번 장기간 걸어놔 보는 겁니다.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려고요. 어, 이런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에는, 어, 제가 주아를 달았던 그 마늘이거든요. 그거 주아는 이제 다 떼어내고 요 마늘만 이렇게 이제 한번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종자로는 사용이 안 돼요. 그래서 적고, 그 다음에 이 영양분을 이 주아로 다 빼앗겼기 때문에, 예, 이것은 종자로서는, 어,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먹으려고 이렇게 달아놨고, 요것도, 어, 장기간 보관을 하면, 음, 어떻게 변하는지도 한번 볼 겸 해서 이런 식으로 놨고, 또 바짝 말려서 먹었을 때 맛은 어떤지 그것도 한번 보려고 일부러 이렇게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어, 쪽 분리하는 거에서 어려운데 어떻게 분리하면 좋겠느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문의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마늘을, 어, 습한 데다가 어, 보관이 됐었는데 그거를 이제 쪽을 분리해서 보관하려고 그런다. 그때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문의사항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농사 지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어, 구월 달에 이제 마늘을 심으시고, 아, 대풍에 꿈을 이루시기를 기원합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좋은 시간 되십시오.